상담 한 번이라도 받아주셨으면 좋겠네요. 드디어 받았네요. 예, 이 절실한 마음. 예전 알베도 픽업 때 알베도 뽑고 투자도 정말 많이 했어서 이번 픽업에 이토 뽑으려고 존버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픽업이 가무 픽업이 거의 확정이라니. 가무는 진짜 무조건 뽑고 싶거든요. 지금 파티는 부족하게 앙치 않게 나오긴 하는데 여기서 이토 뽑는 거랑 가무 뽑는 거 중에 파티 자유도나 화력이 더 높아질까요? 픽업 때 이십 정도는 현질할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파티 화력을 올리기가 쉽지가 않은데 성유물 던전 말고 다른 곳에 투자할 곳이 있을까요? 접은 기간이 길진 않네요. 예, 그렇게 길지 않아. 끽해봐야 버전 한 개 정도 되겠다. 두 개? 한 개, 두 개? 그 정도 접었겠다. 내 예상으로는 윈드블룸 때 접은 것 같은데 오픈 때 했다가 윈드블룸 때 접은 걸걸? 딱 그쯤 질릴 것 같아. 해등절 한번 맛보고 이제 또 축제하려고 하니까 좆같아서 접었다가 일 점 오 때 야타 좀 잡고 이제 일 점 육 때 제대로 하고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개화꽃이 좋은 수를 가지고.
오십팔 레벨이길래 스펙 좀 맞춰놓은 줄 알았는데 다 하자가 있네. 라이덴도 하자 있고 얘는 뭐가 하자가 있어요? 원충이 너무 하자 있어요.
괜히 모험단 출발!
원충이 너무 낮아. 다 하자가 있는데요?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는데 지금 제 마음에 오십팔 레벨 기준점으로 지금 잡고 있거든요. 오십팔 레벨 기준점으로 십 점 만점에 영 점 한 영, 백 점 만점에 한 마이너스 이천팔백사십이만 점쯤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도 마음에 안 들어. 단 한 캐릭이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단 한 캐릭이. 도저히 오십팔 레벨이라고 볼 수가 없어. 왜 이렇게 잔인하게 말을 해요 할 수 있어요. 어떻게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는데. 나는 본주님이 좀 이제 파티 디피에스도 좀 잘 나오고 이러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가지고 뭐 오십팔이면 이제 그쯤 되겠지 싶었는데 첫 상담이신데 다정지스 불러와. 뭐 다정하게 이야기해주려면 할 수는 있는데 아, 의미 없어. 이런 분들은 한번 독하게 말을 해줘야 돼. 왜 독하게 말을 해줘야 되냐면은 그냥 이제 이 상황에서 그냥 빗대어서 만족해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 일단은 얜 껍데기가 없고 껍데기 없는 거부터 아웃이야. 뭐 스탯은 나쁘진 않아. 근데 껍데기 없는 거부터 아웃이에요. 일단 맞추느라 되게 고생한 건 알겠는데. 음. 그러고 방금 요이미야는 괜찮지 않았나? 뭐 현인 요이미야면은 뭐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첫날이야. 치확이 좀 높을 수밖에 없는데 카즈하가 없는데 지금 카즈하가 안 보이거든 내 눈에. 없는 거 맞지? 카에데리아 카즈하. 카즈하가 없다면은 올 불빠따 요이미야도 못해. 그럼 현인 어디다 써 이거. 뭐 쓸 수도 있겠지만 어찌저찌 그렇게 좋진 않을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어...
도검은 명장이 자신의 작품을 아끼는 것처럼 그 공예를 중시하죠.
아야카도 너무 좋은 스펙이야 이거. 치확이 빙 사 셋 낀다고 해도 너무 낮아. 원마가 너무 높아. 쓸데없이. 특성 좀 볼게요. 모나는 사망 직전이고 지금 덱을 쓴다고 했을 때 지금 덱 포텐셜 센 건 되게 많은데 어디 보자. 대표적으로 라이덴 덱이 하나 있겠죠. 지금 카자가 없는 관계로 베넷이고, 어, 여기에 뭐 사라랑 뭐 모나 넣어준다고 하면 뭐 이런 덱 하나 쓸 수 있겠고, 여긴 뭐 종배도 행추고 호도 행추 뭐 이런 식으로 쓴다고 하면야 데미지 어느 정도 나오겠습니다만은 지금 여기서 일단 사라 맛이 갔고 모나 맛이 갔어요. 그래서 라이덴이 혼자 다 해야 되는데 라이덴 뻥튀기만 넣어줘서 이 정도 효과를 보긴 좀 힘들어. 지금 모나가 치확이 오 퍼센트에 아예 안 키워놨어. 그래서 이거 모나 같은 경우엔 딜이 어느 정도 나와야 돼요. 사라랑 둘이. 둘이 합쳐서 한 이십만 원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지 one cycle 돌렸을 때 백만 단위는 넘어갈 거 아니야. 어? 근데 꼴랑 라이덴만 오십만 떠버리면 어떡해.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요? 라고 물어보면은 일단은 저는 기본이 이거예요. 이 게임 시작할 때 이거 두 개거든요. 이게 고돌파일 거란 말이야. 돌파를 안 봤어 이거 두 개. 근데 둘 다 고돌일 거야. 이제 고돌이면은 당연히 얘네 두 마리가 완성이 돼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완성이 안 돼 있어. 특히 향릉. 지금 본주님 같은 경우에는 게임 정보가 한 일 점 육 버전쯤에서 멈춘 것 같아요. 향릉이 요즘 고점이 얼마나 높냐고 물어보면은 사성 중에 거의 최고 중 하나예요. 행추랑 비벼도 손색이 없는 캐릭이랄까? 제가 왜 다정하게만 말을 안 하냐면은 레벨이 오십육이면 다정하게 말해줄 수 있어. 오십칠까지도 다정하게 말해줄 수 있어. 초반이면. 오십팔이면은 이제 진짜 게임 알 거 다 안다는 소리거든. 근데도 이제 슬슬 몸이 안 움직인다는 거는 무언가 지금 그냥 하루 들어와서 뭐 간단한 거 뭐 하고 그냥 꺼버리고 이런 느낌인 건데, 내가 지금 이 단계면은 존나 재밌게 할 때거든요 한창. 저는 구라가 아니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느 정도 종결이 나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좀 얘기를 하는 편인 거야. 이렇게 본인이 열심히 하고 안 하고 차이가 되게 나눌 수 있는 그 영향이 굉장히 큰데, 지금 가무 뽑겠다고 했죠. 자, 가무를 뽑는다고 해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종려 넣어주고 뭐 향릉이랑 베넷 붙여주고 뭐 가무 뽑았어. 그럼 이제 이 번 덱 라이덴 써야 되거든. 그래서 라이덴 넣어주려고 행추 보니까 얘는 원충식이야 심지어. 근데 기치 세트도 아니야. 치피만 잘 붙은 그냥 원충식에 끼고 있는데, 사라 넣어주려고 그러니까 사라는 또 이제 무기 첫날 뜯어서 쓰면 된다고 칠지라도, 어? 진 넣고 이제 힐 넣고 쓰려고 그랬더니 뭔가 하자가 있어 전부 다. 그래서 딜이 안 나올 거야. 이것도 그렇게 생각보다 잘 안 나올 거야. 이 번, 일 번도 마찬가지로 향릉이 딜이 좀 잘 나와야 되는데 향릉이 좀 딜이 안 나오는 그런 덱이라서 애매하고, 이토 물어보셨는데 지금 이토 성유물은 준비해 놓으셨어요?
이 톤은 치피뚝 써야 되는데 없네. 방어력 알베도 꼭. 음, 알베도는 그래도 키우려고 하고 있었고, 음, 이건 좋네. 괜찮네 그래도. 그래요. 이쪽은 그래도 진짜 애정이 있나 보네요. 근데 너무 이쪽만 가는 거 같기는 해요 개인적으로. 어, 근데 많이 돌긴 했네 껍데기는 그래도. 음. 그래서 방금 말한 애들 위주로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얘는 왜 왕실 사 세트가 왜 없어 아직도. 왕실 사 세트 껴주시고 원충도 이백 한 이십은 나와야죠. 이 정도 레벨 왔으면은. 무기가 참봉인데. 기초공격력 높은 무기 낄 거면은 기본적으로 원충 이백이십 정도는 가야 돼요. 얘는 바람 사 세트 이런 거 기본적으로 껴주셔야 되고, 성유물 착용법은 그냥 유튜브 보면 다 나와 있는데 대부분의 것들은 손은 뭐 나쁘진 않네. 좋지도 않지만. 삼구공이 님이 본주님인가요? 성유물 운이 안 좋아요. 음, 글쎄. 글쎄요. 진짜 안 좋은 거 맞아요? 베이스가 이런 게 있는데 지금? 무려 두 개나 있는데 지금? 강화해서 치피 붙으면 어떡하게. 없다고 하기에는 레벨이 너무 높아요. 그러니까 저를 설득시키려면은 레벨이 낮아야 돼요. 왜냐면 평균 외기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거든. 물론 저도 물원피 아직도 없는 거는 뭐 할 말 없는데 원소피의 속성 성배와는 상관이 없어요. 애들 기본 스펙은 기본적으로 맞출 수 있는 정도는 다 돼야 될 거 아니야. 정말 글쎄요. 전부 다 봤을 때 운이 없다고만 얘기하기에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음. 심해 카자리 이백 개. 왜 이렇게 심해 쪽이랑 기치를 많이 두셨지? 어느 정도 타협을 보면서 맞추셔야 되는데. 얘는 웬 공포야? 아까 행추 시계를 얘를 주세요 차라리. 일단 본주님의 안 좋은 습관 중 하나가 성유물을 다 이십 강까지 하는 습관이 있거든요. 지금 보면은. 저라면은 그냥 저 아까 강화하는 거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 내가 딱 한 두 번 붙였는데 쓰레기 같아. 그냥 전 바로 갈아요. 왜 갈아버리냐면은 그 이십 강짜리 늘리면은 이게 이십 강짜리 네 개잖아 지금. 이런 식으로 쓰지도 않는데 이게 늘어나만 나 있어. 그래서 여기에 그 레진이 늘어나서 정작 강화를 못해. 강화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본주님이 지금 낄 수 있는 거 간단하게 향릉 세팅 지금부터 맞춰볼게요. 제가 한번. 자, 치왁둑은 일단은 절연의 기치로 베이스를 잡아볼게요. 제가. 자, 아까 이거 괜찮았거든요. 공파만 붙어도 괜찮아요. 자, 여기서 이제 불원소피의 성배를 베이스로 잡을 거예요. 어, 좋은 게 치피보다는 치확이랑 치피 밸런스 잡힌 게 좋으니까 이 정도 레벨 앞쓰면 원소피의 성배는 이렇게 많죠, 대부분. 그치. 음, 뭐 이런 거에 치확 치피 붙이면 제일 좋겠습니다만은 돌려쓸 만한 거 좀 있나 볼게요. 음, 이런 거 돌려쓰기 좋죠. 꼭 요이미야 메인딜 아닐 때 이런 거 돌려쓰면 되겠죠. 어, 일단은 나중에 뭐 하나 더 강화한다고 치더라도. 그럼 이제 절연의 기치 한번 또 베이스 잡아보도록 할게요. 보통 원충시계 많이 쓰죠. 음, 이거 아까 괜찮았어요. 나쁘지 않아요. 제가 저도 이거보다 좋은 거는 별로 없어요. 하나 있어요. 라이덴이 낀 거. 그리고 깃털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 사짜리 중에 원충이랑 치약 붙은 이 베이스 좋은 거, 이거 이거 좋은 거 잡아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는 아까 이십 강짜리 좀 있었는데, 음, 뭐 이런 거 하나 잡아주도록 할게요. 자, 베이스 다 잡혔죠? 그러면 여기서 스탯을 보죠. 지금 십칠 퍼센트, 칠 퍼센트. 여기서 이제 어획을 껴준다고 하면, 어획을 아직 안 캐놓으셨는데 어획 낀다고 하면 십이 퍼센트 오르죠. 그럼 베이스 치확이 벌써 이십구 퍼센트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뚜껑을 한번 강화해 볼게요. 강화할 게 없죠. 예, 이게 문제예요. 없잖아, 강화를 할 게. 이십 강짜리 쓰지도 않을 것들만 한 트럭 이렇게 드르르륵 이렇게 세워놓으면은 강화에 대한 그 기회가 없잖아. 예. 기회비용 자체가 다 사라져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 뭐 예를 들어 아까 이십 강짜리 됐는데 쓰레기가 다 계속 깔아요. 저는 이십 강, 십팔 강 되고 십팔 강, 십오 강 되고 십삼 강, 십오 강, 십삼 강 되고 상관없어. 그냥 계속 넣어요 저는. 근데 이제 이거 한번 갈아볼게요. 이게 그나마 갈만하네요. 이거는 진짜 안 쓰겠다. 이거 갈아, 갈아볼게요. 자, 에이치피 붙었어. 존나 구린 거 맞아. 어? 이거는 안 쓰는 거 맞아요. 근데 그래도 향릉 베이스 잡아주기엔 문제 없어. 뭐 여기에 치피 붙은 게 제일 베이스인데, 아, 없는 건 없는 대로 어떻게 써. 아, 없는 건 없는 대로 써야지. 대신 다른 파츠에서 좋은 거를 많이 땡겼으면 돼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지금 보면은 어, 봅시다. 자, 여기서 지금 강화 마저 들어가면은 몇 프로 남았죠, 뚝배기가? 자, 삼십일 퍼센트까지 붙어요. 그럼 십 퍼센트 오르죠. 십 퍼센트. 자, 그러면은 향릉 뚝배기 같은 경우에 사십오 퍼센트가 나와요. 지금 사십오 퍼센트면은 어획 들면 오십칠 퍼센트인 거예요, 궁극기가. 자, 오십칠 퍼센트에 치피 뭐 강화 좀 하면 좀 붙겠죠, 당연히. 예, 뭐 강화 좀 더 붙고 아니면 치확이 붙든가. 그러면은 얼추 한 백이십 퍼센트 잡아 그냥. 어? 그래서 뭐 백이십 퍼센트쯤에 원충이 한 이백사십쯤 나와버려. 그러면 향릉 당장 썼을 때 체감이 달라요. 체감이 완전 달라요.
그래서 본주님 같은 경우에는 강화법부터 지금 잘못돼 있어요. 원, 그 성유물 강화할 때는. 강화를 한 팔 강에서 본주님쯤 오면은 팔 강쯤 왔어. 쓰레기 같아. 그냥 가라. 그러고 다시 또 팔 강, 십이 강까지 했어. 또 쓰레기 같아. 그냥 가라. 망설임 없이 계속 가는 거예요. 그렇게. 그래야지 성유물이 계속 좋은 게 나와요. 지금 보면은 기치가 벌써 이만큼 쌓여있잖아요. 막 심해카자리랑 이런 거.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뭐, 어, 어, 왕실 시계가 좋은 게 필요하다. 그럼 본주님은 왕실을 안 돌아가도 되잖아. 이 정도 레벨 왔으면은 갈아버리면 된단 말이야. 여기서 한 팔십 개든 구십 개든 갈아서 뭐 시계 하나 쓸만한 거 나왔어. 그럼 다시 아까 그 시계 공포 시계 주고, 이런 식으로 좀 순환을 시킬 줄 알아야 되는데 굉장히 복잡하죠. 예. 이거는 하면서 본인 스스로가 노하우가 세, 그 쌓이는 방법인데, 향응 맞추는데 지금 삼 분도 안 걸렸잖아요. 기본 스펙 이상 맞춰요. 이 정도면은. 이 정도 향능이면은 저는 기본이라고는 안 불러요. 못 맞춰요. 뉴비들 이렇게. 맞춰보라고 해봐. 못 맞춰. 그래서 본인이 딱 손댔을 때 바로바로 스펙이 나오는 경우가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 기점으로 좀 봐야겠죠. 보편적으로. 얘는 뭐 마녀가 얼마나 좋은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불원피 성배라고 하면은 호두 같은 경우에는 공포가 아니라 에이치피가 붙은 걸 써야 되거든요. 자, 불원피 한번 살펴봅시다. 쌍 에이치피 있잖아요. 여기에 치확이나 치피만 붙으면 그냥 이것보다 무조건 좋은 거예요. 무조건. 쌍 에이치피인데. 강화할 기회가 있잖아. 스스로 기회를 왜? 여기 그냥 이게 더 좋은 거야. 이거 베이스가. 스펙업할 방법이 이미 자기 손안에 있잖아요. 그걸 활용을 못하는데. 성유물 운이 없다고만 하면은 제가 어떻게 믿어요. 그쵸?
여정은 언젠가 끝나게 돼.
자, 여기까지.